다니엘 8장 18절 하반절입니다. ויגע בי ויעמידני על עומדי입니다. 여기 실로 파숙이 있고요. 자켓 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가 ויקדי랑 여기 심란하게 생긴 ויעמידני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것부터 해보면요. 이거 קל ויקטול이고요. 3인칭 남성 단수가 그 주어입니다. 하고 동사의 어근은 여기 נגע라는 동사를 어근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נגע가 만지다 혹은 뭐 도달하다, 건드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가 만졌다, 그가 건드렸다 라는 뜻이고요. בי는 빼에다가 인칭 suffix 이가 붙었습니다. 이는 my, I, my, me, mine 요거고요. 그래서 1인칭 공성 단수 suffix입니다. 빼는 in, by, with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나를 그가 만졌다 라는 뜻이 여기 יגע בי, יגע ויגע בי라는 동사 이 단어의 의미입니다. 여기 또 자켓 카톤이 있으니 그가 나를 만졌다. 여기까지가 하나의 구분되는 지점이고요. ויעמידני 요거를 parsing해 보면요. 이게 히필입니다. 여기 두 번 이게 어근이고요. 어근에 여기 중간에 요드가 들어가는 경우가 히필입니다. 그래서 ויקטול이고요. ויקטול인 거는 여기 미완료가 되었는데 와브가 연결이 돼서 ויקטול인 겁니다. 3인칭 남성 단수로 끝났는데 니가 붙어서 여기 1인칭 공성 단수 인칭 suffix가 목적어로 들어가 있는 경우이고요. 그럼 어근은 여기 עמד라는 동사이죠. 이게 앞에서 봤던 stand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히필이고 주어가 3인칭 남성 단수이니 그가 여기 목적어는 1인칭 공성 단수 나를 일으켰다 라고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이 stand라는 뜻이 עומד의 그 뜻이고 히필이 사역동사여서 내가 무엇을 하게 하다, 목적어가 무엇을 하게 하다 라고 번역하니까요. 하고 al은 on이나 upon이라는 뜻입니다. 하고 עומדי 요거는 여기 עמד랑 똑같이 생긴 어근이지요. 내가 서 있는 곳입니다. 여기 요드, 히렉 요드가 내가 라는 뜻이고요. עומדי가 서 있는 곳이라는 명사입니다. עמד에서 나온 말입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읽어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ויגע בי 그가 나를 만졌다. ויעמידני על עומדי 그리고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그가 나를 일으켰다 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